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
선물 보따리. 어머니 이거
여기다 줘봐.
예, 제...
그지? 마음 방역 선물 꾸러미. 네.
항시 선물만 받으다 어쩐데.
선물 받고 행복하시면 됩니다.
복지관을 못 나오는 채로 그냥 가만히 있기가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음. 그 주전부리 주전부리 하라고.
이어시길 바라봅니다. 우리 함께 일상의 삶에서 코로나 예방 수칙 잘 지켜 하루빨리 코로나십구에서 끝나고
인사하는 봄이 왔어요. 어르신 마음 마음에도
윤순애 어르신 안녕하세요. 길가에 개나리꽃이 손짓하며 인사하는 봄이 왔어요. 어르신 마음에도
유과 유과 그리고 저희 이번에 우리 어머님 드리려고 이건 손세정비 어머니.
어, 사회적 거리 때문에 어르신들이 음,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났었는데요. 어, 그래도 저희가 가니까 반가워하시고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쌀도 이렇게 소분소분한 것은 실은 양은 안 차요. 양은 안 차는데 그게 또 어르신한테는 큰 도움이 됐다고 하니까 그런 생각.
저희가 이번에 찾아간 그 대상 어르신들이 독거 어르신들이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렇게 반가워하시는 거예요.
예.
그 자제분들하고 이렇게 왕래도 없으시고 그러시니까 집에만 계시니까 되게 따분하시고 무료하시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음.
저, 저도 어르신들 만나 뵙고 그러면서 되게 뿌듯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좋겠네요, 저렇게 하면 좋겠네요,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조정되는 게 재밌었어요.
안녕하십니까. 복지관에 있는 신부입니다. 에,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른들 뵙지 못하는 것이 너무 아쉽습니다. 아, 많이 답답하시죠? 에, 그 답답함 좀 풀어드리려고 저희들이 몇 분 이렇게 방문하기도 했는데 많이들 그리워하고 있는 복지관에 나오시고 싶어서 어, 그리워하고 있는 모습들을 뵐 때 더 안타까웠습니다. 아, 이게 하루빨리 좀 더 안정이 되어서 여기저기서 이렇게 에, 들려오는 소식들도 좀 나누고 어, 그렇게 활기 있게 에, 지내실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